역시 그때부터도 참 뭐 같은 세상이었어요.
참, 예.
<laughs> 참나 어이가 없어서 내가
어.
오늘 할 거는 이제 시대를 넘어 사십팔 년도로 갑니다. 페어웨이 삼십팔 도선, 가거라 삼십팔 선이 되겠습니다. 제가 여기 지도 하나 보여드리면은 지금이 여기가 그러니까 뭐냐면 삼십팔 도선인데 그러니까 어디 황해도 요 밑에 예, 여기 연백군이라든가 요런 데가 다 우리 땅이었다.
예. 음. 네. 음, 개성도 우리 땅이었고, 음.
예, 예, 뭐 이래서 김일성이는 뭐 이래 얘기한다며, 야, 그렇게 따질 것 같으면 우리 강원도 여기 다 우리 거였어. 이렇게 얘기한.
음.
그러니까 우리가 경기도에서는 많이 잃어버렸고 강원도에서는 좀 치고 올라갔다.
강원도에서는 예.
이렇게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죠.
휴전협정에 의해서요.
예, 휴전협정에 의해서 참 이 우리가 잃어버린 영토, 이 빨간색으로 돼 있는 거 있지 않습니까?
음. 예.
너무 안타깝지 않습니까, 우리 아나운서님?
근데 천구백사십팔 년도면 해방 이후에 정말 전국이 막 정말 혼란스러울 때 아닙니까?
예. 네. 예. 그렇습니다. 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에 사실 아무도 예상 못했던 몽양 여운형 선생은 팔월 십삼일에 알고 있었습니다.
예.
일본 총독 아베 노부유키가 불렀죠.
십삼 일에.
이제 항복선언 할 거다.
예.
우리가 나갈 때 우리를 제발 좀 죽이지 말아달라. 왜냐면 이게 알려지면 막 폭동이 막 일어날 거 아니에요. 일본 놈들 뭐 그렇게 하니까 알리지 말아달라.
그렇죠.
그래서 몽양 여운형이 이게 뭐지? 이 무슨 개수작이지? 이런 생각 안 드시겠어요?
음.
일본이 항복을 한다고? 어? 이 말이 되는 소리야? 이런 생각을 했겠죠.
네.
그래서 이틀 동안 이 본뜻이 뭐지라고 자기들끼리 의논을 해요. 이 뭐지? 이러고 있습니다.
무슨 꿍꿍이가 있을까?
어, 우리는 그냥 무슨 몽양 여운형이 비밀 뭐 협정을 맺어갖고 뭐 인민위원회를 만들어가지고 뭐 이렇게 한 것 같잖아요.
네.
그렇지 않아요. 그거는 그렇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천구백사십칠 년 십이월 달에 이미 기획이 돼서 이 노래가.
음.
그리고 어떻게 되냐면 사십팔 년 삼월경에 작사 작곡이 돼가지고 이 남인수 씨가 여러 번 편집을, 아, 그러니까 작곡 다 해놨는데 요 음표가 마음에 안 든다.
네. 네.
요거 반음 올리자 이런 거 있잖아요.
아.
그렇게 많이 했던 걸로 알고. 그렇게 해서 가사도 다시 이제 뭐냐면은 이부풍이라는 분이 했는데 요 가사 요렇게 고쳐보자 저렇게 고쳐, 왜 불러보니까 좀 박자가 마음에 안 든다라든가 불러보니까 좀 이렇게 음역이 뭐 왔다 갔다 한다든가 뭐 이래갖고 바꾸고 이래가지고 사십팔 년 사월경에 나왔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부풍. 예. 음.
왜 이렇게 보느냐면 사십팔 년 유월경에 신문에 광고가 나와요. 그럼 한 사월경에 제작이 됐다라고 보는 거예요.
음.
제작이 돼가지고 녹음을 바로 하는 게 아니고 여러 번 해보는 거죠. 낮은 음으로도 한번 해보자, 높은 음으로도 해보자, 올겐 반주로 해보자, 생목으로 불러보자, 뭐 별짓을 다 해본 다음에 욕이 제일 낫다.
음. 다양한 버전으로 불러본 거죠. 예.
이제 이렇게 되는 거지.
음.
그걸 왜 그러냐면은 판매를 해보고 어느 정도 먹어줘야 이제 공식적으로 광고를 하는 거예요. 서울의 사대문 안에서 한번 팔아봐야 돼. 그래 보고 전국 발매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반응이 뜨거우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이제 전국 발매. 자, 전국 발매라는 게 그때로서는 어떤 개념일까요?
예. 음.
함경북도에서 제주도까지인 거예요. 그런 식으로 스케일이 컸단 말이에요, 생각보다. 그러니까 가거라 삼팔선이 남북 모두에게 공감을 불러일으켰던 히트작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삼팔선, 말 그대로 일본군이 패망하고 난 뒤에 물러날 때 일본군의 무장을 해제시키고 소요 사태 없이 철수시킨다.
예.
요래 갖고 삼십팔 도선을 중간으로 딱 놔놓고 요 지도 말다나 요 위에는 소련군이 진주하고 밑에는 미군이 진주하고, 원리는 간단했어요.
네. 남쪽에는 미군. 예. 음.
자, 그래서 이제 둘 다 물러나야 되는데 이게 점점 소련과 미국이 욕심을 부리기 시작하는 거죠.
그렇죠. 예. 어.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소련군의 잘못이 거의 백 퍼센트입니다. 왜냐하면 미국은 일본과의 전쟁에서 거의 칠 년 가까이 엄청난 희생을 치렀잖아요.
네.
소련이 일본과의 전쟁에서 희생을 치른 게 뭐가 있습니까? 칠월 이십구일 날 처음으로 만주 관동군을 시베리아 북부에서 공격한 게 처음이에요. 그 공격도 박격포 두 방 쏘고 끝났어요.
음.
어, 그리고 함흥으로 상륙작전을 한 건 있습니다.
아니네요.
요렇게 요렇게 함흥으로 상륙작전을 한번 했어. 그래야 뭐 한 열두 명 정도 싸우다 죽었대. 뭐 소련군이 뭐 독일하고 싸우는 그런 엄청난 희생을 치렀지.
안 되죠.
그거는 나도 인정합니다.
음.
그럼 동서독 분단으로서 저거는 된 거잖아요.
네.
왜 손 안 대고 코 풀고 있냐고 한반도에다가.
음.
그리고 팔월 십오일 날 항복을 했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사실상 팔월 이십일 날 모든 전투가 끝났습니다. 팔월 이십일 날 한반도 북부에 산이 많아가지고 연락을 제대로 못 받은 일본군들이 엄마야 싶어서 총 쏘고 싸운 거는 있어요.
음.
그럼 사람이 얼마나 죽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일본군이 고당 조만식 선생한테 이 해가지고 항복 문서하고 이제 우리는 간닥하고 간 거잖아요.
네.
그러면 이렇게 생각해 보십시다. 남인수의 이 노래가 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부터 이미 이래가지고 그때는 어떻습니까?
가거라 삼팔선.
일반 국민들이 볼 때는 분단이 될 거라고 생각을 안 했다는 거예요. 사십오 년, 사십육 년, 사십칠 년 요때 우리나라 분단될 거야 이러면은 사람들이 서로 뭐라 그랬을까? 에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음.
무슨 분단이 돼? 라고 생각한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이거는? 통일이라는 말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거야.
그렇죠. 없었죠.
그냥 있던 나라 그대로 다시 돌아올 거야 라고 생각했던 거예요.
예.
조선이 그 한반도에 이래 있었고 만주 간도도 좀 이래 갖고 있었고 이래 뭐 있었기 때문에 그러면 당연히 가져오겠지.
네네. 당연히 우리 우리 땅.
우리 거지. 왜 이렇게 생각하는데 무장해제를 통해서 들어왔다는데 자꾸 무엇이 이상해.
음.
좀 더 굴러 들어가는 게.
음.
뭔가 자꾸 이렇게 소련 저거가 행기 뭐 있노? 라는 말을 가장 많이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소위 말해 너무 땅에 말라 기들어왔노 이런 거죠. 미군은 오에스에스라고 하는 그 조직을 통해 가지고 한국 광복군을 일으켜 해서 김준엽이라든지 장준하라든가 이런 사람들 시켜갖고 부산으로부터의 진공작전을 막 계획하고까지 했던 나라예요.
네. 음.
그런데 소련 자들은 뭔데라는 거지. 그래서 이게 뭐냐면 점점 이렇게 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소련이 뭔가 한반도를 자기의 위성국가로 만들기 위한 야욕을 서서히 뻗치기 시작하는 거예요. 미국이 도움을 준다와 미국에 대한 감정이 좋다는 다릅니다.
네네네.
예, 그 도움을 준다고 해서 감정이 좋나요? 그거는 아니다 이거죠.
그건 다른 문제인 거죠.
왜 뭔가 불공평할 수도 있는 거고 친일파들을 막 다시 되살릴 수도 있는 거고 이거는 다르지만 한 나라가 될 거라는 거에는 의심이 없었다라는 얘기예요.
예. 네. 음. 그렇죠.
그런데 어떻게 돼? 사십칠 년 칠월 십구일 날 종로에 있는 혜화동 로타리에서 몽양 여운형 선생이 총에 맞아서 암살됩니다.
네.
몽양 여운형 선생이 그때 돌아가시니까 전 국민이 그때부터 이상한 걸 몸으로 느낀 거죠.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질 것 같은데? 지금 저 삼팔선이라는 게 뭔가 저렇게 못 가고 끝날 것 같아.
음. 네.
이런 거 있잖아요.
음.
왕래가 안 될 것 같아. 소위 말하는 그때 대한민국이 임시정부에 의해서 생겼지만은 사십팔 년에 우리나라가 초대 대통령 취임하기 전이니까 노스케 놈들이라 했거든.
네.
소련 사람들 보고 저, 저, 저 노스케 놈들 이랬단 말이야.
아, 노스케 놈들. 네 네.
그래서 또, 또 배웠다는 선비들은 또 러시아의 한자 발음인 아라싸. 이놈들이 우리 북부를 잡아먹으려고 한다. 그러면은 다 그랬어요. 에이, 이거 말이 씨가 돼. 그런 소리 하지 마.
음.
라고 얘기한 거야. 저는 그냥 임시로 들어온 거지. 금방 나갈 건데. 이렇게 되니까 이때 이제 민족의 아주 나쁜 놈이 등장하죠. 김일성이라는 사람이 평양에 등장하게 됩니다. 근데 이 김일성이가 하는 행동들이 얘가 그냥 단순한 통역관이나 이런 게 아니고 지가 지도자야.
예.
지가 무슨 항일 유격대 출신이고 뭐 삼십팔 년도 이럴 때 뭐 보천보 전투 뭐 이런 거를 뭐 지가 지휘했었대.
네. 네.
그러니까 보천보 전투야 유명했지. 전 우리 저 식민지 백성들에게 큰 희망을 줬죠.
음.
국내로 진공한 만주에 있는 독립군은 처음이었거든. 그런데 그게 무슨 일본 경찰이나 군인을 뭐 몇백 명, 몇천 명을 죽였다는 것도 아니고 한 명, 초소 하나 불탔어요.
음. 음.
초소라는 게 그 왜 이래 얄궂은 보초병서 있는 그런 거 있잖아. 그냥 그 정도도 엄청난 충격이었던 거야. 식민지 압박 민중이나에 엄청난 충격이었어.
음.
야, 그게 가능해? 이런 거 있잖아. 만주에서 싸우는 건 그렇다 치더라도 이 국내 진공작전이잖아요, 이게.
그렇죠.
그러니까 그렇게 했었던 개래라고 말을 들으니 사람들이 어, 그러면 그렇게 어릴 리가 없지.
음.
어, 나이 좀 든 장군이지. 당연히 그렇게 생각한 거예요. 아니에요.
음.
그 사람 진짜 김일성 맞아요.
원래 이름이 김성주. 그러니까 그 성주에서 이름을 바꾼 게 김일성이에요. 예.
김일성.
그러니까 뭐야, 천구백십삼 년생이니까. 천구백십삼 년이니까 사십오 년 해방됐을 때 나이가 몇 살입니까? 서른세 살이죠. 그래 이제 지도자라고 온단 말이지.
음.
그래 이제 보니까 북한에서 민족운동을 하고 이랬던 고당 조만식 선생이나 이런 분들이 다 쫓겨나. 권력에서 쫓겨나기도 하고 지역적으로 막 남쪽으로 내려오기도 하고 이래.
음.
그래서 민족 화해에 아주 기치를 걸고 노력하고 화해의 상징이자 그러니까 민족의 그거였던 여운형 선생이 총에 맞아서 돌아가시네.
음. 나라인데, 예. 음. 범인은
한머식이라는 범인은 있는데 아직도 배후가 밝혀지지 않고 있습니다.
네.
어쨌든 간에 여운형 암살 사건의 주인 검사였던 사람은 여운형 암살 사건을 미궁으로 잘 만들어서 영구미제 사건으로 잘 만들었기 때문에, 그리고 그 주범을 또 잘 풀어주어서 육이오 전쟁 이후에 자기가 법무부 장관에까지 올라가는 조재천이라는 검사입니다.
음. 음.
이승만에 정말 충성했던 그랬던 사람이 되겠습니다. 그래 박정희 때도 아주 출세를 계속했던, 역시 그때부터도 참 뭐 같은 세상이었어요.
아.
예, 예.
참, 네, 대단한 분들입니다.
그래서 예, 이제 여운형 선생을 그래가 빨갱이로 몰고 <laughs> 참나 의의가 없어서 내가 그런 분위기가 딱 되면서, 자, 요게 한번 우리가 예를 보시면은 시월 육일 날 좌우 합작위원회가 해체돼 버리는 거예요.
예. 예. 예.
이때부터 이제 사람들이 딱 느끼, 아, 이거 자칫 잘못하면은 큰일 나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기 시작하는 거예요.
진짜 분단되겠구나.
그 다음에 뭐냐면 십일월 십사일 날 유엔에서, 국제연합에서, 이 국제연합이 사십오 년 시월 육일에 생긴 거거든요. 이게 해방되고 난 이후에 생긴 거예요.
네.
그러니까 말 그대로 전체주의 세력, 파시스트 세력에게 연합군 세력이 이긴 거거든요.
음. 그쵸.
그거를 기념해서 민주주의에 기반한, 또 자본주의에 기반한 국제기구를 만든 거예요.
음.
그랬더니 뭐 유엔 총회에서, 자, 정부가 대한민국의 총선을 하되 한반도 전체 총선을 딱 하고 나면은 미소 양군은 철수해라, 이래 되는 거죠.
네.
여기서 소련이 말을 듣지 않습니다.
산이 막혀 못 오시나요?